밥 주세요.
네.
요거 써도 될까요?
알전에 공부하고 받은가?
예.
네. 꼬꼬다방 완성. 꼬꼬다방 오픈. 햄버거 또 땄어요, 앞접시. 대짜 시키셨죠?
네.
많이 드세요. 달걀 먼저 드세요. 아무래도 그게 맞지. 아이고, 우리 꼬꼬다방 손님 많이 드세요.
이야.
별점 몇 점?
5점 중에서 10점 드리겠습니다.
별점 몇 점?
5점 만점에 10점요.
리뷰 서비스.
감사합니다.
아우, 너무 맛있게 드세요.